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회복을 알고 싶어요.
건데 이제 그런 약들을 먹다 보면 그게 이제 처음에는 이제 그 약 자체가 조금은 이제 수면 효과도 있을 수 있고 조금은 이제 여러 가지로 이제 정신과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지만 이 약 자체가 내성이 생긴다는 거예요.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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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네.
내성이 생겨서 자꾸 더 많이 먹게 되고 양도 늘게 되고 또 그런 것도 또 문제가 되지만 나중에 이제 그 약에 이제 그 끊지 못하는 이제 중독성으로도 가게 되는 거죠.
음, 음, 음,
근데 그것도 문제지만 또 문제는 뭐냐면 그 약을 먹는 사람들이 다른 약으로 또 이렇게 전이가 된다는 거죠.
음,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약을 먹다가 대마초라고 하는 약을 또 이렇게 이제 배우게 됐죠.
음, 네. 대마초. 어,
그리고 또 대마초를 배우게 되니까 또 대마초가 주는 그 정신과 약하고 또 성질이 좀 달리는 게 있어요.
어,
느낌이 달리는 거죠.
어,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우리말로 얘기하면 휠이 달리는 거죠.
어, 어.
근데 그거는 또 그거대로 또 이제 느낌 휠이 또 주는 게 있고 또
네, 그러면은, 어, 죄송합니다. 어, 이 약에서 대마로 넘어가는 거는 어떤 과정이 있었나요?
네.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이제 좀 약을 먹다 보니까 좀 내성이 생기고 막 이러다 보니까 좀 효과가 좀 좀 더 강한 것 쪽으로 좀 더 좋은 쪽이 없나라고 했더니 그때 제가 약물을 배웠을 때는 지금은 뭐 여러 가지 많은 약들이 많이 나오지만 이제 대마초라는 약이 대마초가 이제 환각을 주고 좀 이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그 미팔군의 삼각지에 가서 그때 한 칠십 년도죠, 그때가.
어, 음. 아, 효과가 없다, 약 먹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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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몇 년도였죠? 칠십 년도.
예. 칠십 년도에 가서 이제 거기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 대마초를 피게 됐죠.
음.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에 그때 제가 대마초를 필 때는 대마법이라는 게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네, 불법이 그때는 이제 그 지금은 이제 마약법으로 대마라고 하는 그것이 이제 대마초가 들어가 있지만 법으로 그때는 이제 대마법도 없었고 마약법도 없었고 해가지고 뭐 쉽게 얘기하면 파출소 앞에서 펴도 이제 순사들이 몰랐고 순경들이 몰랐고 경찰들이 몰랐고 뭐 경찰서 앞에서도 몰랐고 근데 지나가는 사람들이 어 이게 무슨 뭐 쑥 타는 냄새가 나냐 뭐 모기향 냄새가 나나 근데 이런 그 냄새 정도로만 이제 이렇게 치우칠 때였었어요.
아, 불법이 아니었네요, 그럼 그때는. 어, 음, 오, 오, 그게, 그게 뭔지 모르겠고요. 어, 네. 음, 음, 음,
근데 뭐 많은 사람들이 이제 뭐 소문이 났다 그러니까 알고 있다 그럴까 우리 세계에서는 알죠.
음, 음,
근데 그 대마법이 생긴 이유가 있어요. 그 유래가 우리 이제 뭐 이런 얘기하면 되는지는 모르겠지만 뭐 박정희 대통령 아들 박지만 씨가 뭐 이제 대마초를 배워가지고 이제 그것이 이제 그 가족들에게 발각이 돼가지고 돼가지고 이게 무엇냐라고 해가지고 이게 대마초다라고 해가지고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이거 문제가 되겠다라고 해서 그때 대마법이라는 게 만들어졌죠.
네. 음, 음, 음. 어, 그렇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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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만들어진 게 이제 처음 만들어져가지고 칠십칠 년도에 제가 천구백칠십칠 년 처음으로 만들어진 대마법에 제가 이제 대마법 관리법 위반이죠.
음, 음, 음.
그때 제가 처음으로 열아홉 살, 열아홉 살 때인데 그때 내가 대마관리법 위반으로 처음 이제 법을 내가 처벌을 받았죠.
아, 처음으로. 음. 처음으로 법에 접촉을 받았던 대마법으로.
네, 대마법, 예, 대마법으로.
그러면 이걸 하나 더 말씀해 주시면 더 좋겠는데요. 제가 뭐 교도소도 뭐 목사님이랑 같이 또 많이 다녔고 또 수강명령도 많이 이렇게 강의도 해보면서 이제 느끼는 게 사람들이 이제 대마를 이제 피는 거에 대해서 법으로 접촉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한 불만이 많아요.
예, 예. 네, 네. 네, 많죠.
그 담배보다 덜 유해하다.
네. 네, 네, 네.
대마가. 담배가 해로, 더 해롭다. 근데 왜 대마는 피게 하고, 아니, 못 피게 하고 담배는 피게 하냐?
네.
뭐 이런 볼멘 소리도 많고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어, 외국에는 대마를 피게 하는 데가 많은데, 우리나라 한국 법은 못 피게 하는데 이게 법이냐?
네. 네.
막 이러면서 굉장히 불만이 많고 불평들이 많으면서 대마를 피는 건 괜찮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습니다.
네. 네, 네. 예, 예, 예.
어, 그래서 이제 반발과 저항이 많죠. 법에 접촉되는 것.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말해주고 싶으세요?
네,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럽니다.
네, 네.
뭐, 대마.
음, 음.
또 저도 대마를 오래 했죠. 한 이십 년 정도 대마초를 피웠죠. 근데, 네, 이십 년 동안 대마초를 피고 했는데, 사실 저는 이 대마초도 마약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이십여 년. 음,
대마초도 하면 안 된다라고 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긍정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도 있겠지만, 부정적인 생각을 갖고 있죠, 저는.
음, 음,
그 왜 그냐면 제 경험으로 인해서 사람마다 정도의 차이는 있고 다 각자 다르겠지만, 사실 이 대마초도 환각이 있습니다.
음. 네, 네. 음, 음,
환각적인 느낌도 있고, 모든 약물은, 즉 마약도 그 약물로 들어가죠.
음, 음.
근데 합법적인 약물이 있고 불법적인 약물이 있죠.
네.
근데 지금 불법, 합법적인 약물이라고 하면 뭐 알코올 같은 것들, 뭐 담배 같은 것들이 이제 이렇게 약물이라고 취급할 수 있고요.
음,
네, 크게는 불법적으로는 뭐 대마초나 필로폰이나 뭐 다른 코카인이나 헤로인이나 엑스터시나 이런 모든 환각제 이런 것들이 불법적인 약물인데, 사실 이 대마초 자체를 쉽게 얘기하면 그 약하니까 그 다른 약물하고 좀 대마가 다른 각성제보다는 좀 이렇게 약하다기보다는 좀 성질의 것이 좀 달라요.
음, 음, 음. 음, 뭐 금단 증상도 없다면서요?
아, 금단 증상도 있어요. 있는데 좀 경미하죠.
있어요? 어.
예, 금단 증상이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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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래 피고 그러면. 근데 좀 경미해요. 경미한데 그 경미하다고 해서 그것이 마약이 아니라고는 할 수가 없는 거죠.
음, 음,
왜? 저 같은 경우를 얘기하는 거예요. 또 다른 사람들도 저 같은 경우를 많이 느낀 사람도 있겠지만, 사실 저는 모든 그 약물의 장단점이 있지만 대마초를 통해서 저는 다른 약물을 또 전이가 됐어요.
음,
그게 저는 필로폰으로 전이가 됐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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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필로폰이라고 하는 지금 약. 근데 이제 지금 많이 지금 사용되는 약들 중에 우리나라에서는 제일 많이 사용되는 약이죠.
음, 음,
근데 그 필로폰이라는 약을 접근할 때 지금 많은 필로폰을 하는 사람들이 거의 다 대마초의 경험이 있는 사람이 칠십, 팔십 퍼센트 이상이 넘습니다.
음, 음. 어, 그러면 대마를 피게 되면 다른, 그러니까 히로뽕으로 갈 가능성이 매우 높고 관문이 된다.
예. 높죠. 많죠. 내 관문이 될 수 있죠.
음, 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뭐냐면 대마초를 합법화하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음,
그런데 합법화하자라고 하는 얘기는 그냥 자유롭게 담배같이 담배도 파는데 어, 뭐 담배보다 더 뭐 이렇게 그 유해를 주지 않지 않느냐라고 해서 뭐 여러 가지 이제 그 의견들이나 또 합법화하자고 하는 그 자기들의 생각들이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인 생각은 그럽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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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거를 합법화를 해서 담배를 만약에 아니 대마초를 담배같이 판다고 하면 그러면 그 학생들이나 아이들이 지금도 이렇게 보면 그 중학생, 고등학생, 고등학생은 물론이고 중학생까지도 담배를 많이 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음, 음,
쉬는 시간에 담배 갖다가 피우고 이렇게 와서 담배 냄새 풍기고 또 수업을 하고 하는데 학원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음,
근데 이 아이들에게 만약에 이 대마초를 합법화로 한다고 하면 그러면 제 생각에는 담배는 안 필 것 같아요. 다 대마초를 피지.
음,
왜? 담배는 느낌이 없어요. 담배는 느낌이 있는 게 아니라 담배를 배우게 된 동기는 저도 어릴 때 좀 호기심에 그냥 배운 거예요.
음, 음,
쉽게 얘기해도 왕 따라가기 싫어서 배운 거고 내 또래 되면 잘난 척 하려고 배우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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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른 흉내 내기도 하고, 어, 어, 네, 음, 네, 네.
담배 피우고 어린 흉내 내고 침 택택 뱉으면서 담배 피우고 나도 피우고 너도 피우고 이런 식으로. 근데 어떤 느낌은 하나도 없는 거예요.
음, 음, 음,
담배가 어지럽고 이런 거지. 근데 대마초는 느낌이 있어요.
음,
환각에 대한 느낌이 있다고요.
네,
느낌이 있는데 사탕으로 말할 것 같으면 맛이 하나도 없는 사탕과 무언가 달고 쓰고 하는 무슨 맛의 색깔이 있는 거하고 틀리듯이 대마초 자체가 색깔이 틀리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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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어, 어, 어,
그러면 지금도 학생들이 대마초를 피고 있는데, 아니 담배를 피고 있는데 다 대마초를 사가지고 그러면 쉬는 시간에 대마초를 피우고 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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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아니면 평상시에 일반적으로 피워. 그러면 대마초의 느낌도 있지만 환각에 대한 증상도 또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겠죠.
근데 그런 증상이 있는데 대마초에 처음 배웠던 사람들은 대부분 보면 많이 먹게 돼요.
음, 음,
뭘 이렇게 많이 먹게 된다고요.
아, 대마를 이제 피기 시작하면 다른 음식들을 많이 먹게 된다는 거죠.
근데 하게 되면 다른 음식들이 많이 막, 예, 진짜 자기가 좋아하는 음식이라든가 뭐 이렇게 음식들도 먹게 되고 과자도 먹게 되고 뭐 빵도 먹게 되고 막 여러 가지 뭐 과일도 먹게 되고 먹는 것 쪽으로 이렇게 가는 또 증상들이 있어요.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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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또 어떤 사람들은 처음에 오면 또 웃어요. 괜히 희죽희죽 웃고 뭐 크게 뭐 웃을 일도 아닌데 뭐 이렇게 박성대수하고 막 이렇게 웃고 막 그래요.
어, 있죠. 어. 음, 음, 음,
이게 그런 그 모든 것들이 하나의 대마를 통해서 증상이거든요. 근데 담배는 그런 증상들이 없어요.
음. 그렇죠.
근데 이제 그런 증상들이 여러 가지 사람마다 틀리겠지만 보편적인 증상은 크게 내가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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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아이들에게 대마초를 만약에 자유롭게 이게 합법화해서 판매했다 그러면 그 아이들이 가가지고 피고 수업을 해야 되는데 희죽희죽 웃기나 하고 선생님은 공부를 시키고 강의를 해야 되는데 학인도 아니고 그러면 누가 보면 우리가 보면 많이 웃는 사람도 보면 좀 미쳤나 좀 이상한 사람이고 약간 정신이 좀 빠졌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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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정신인 게 아닌 거죠. 어, 어. 음, 네, 어, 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모습들을 보이게 되는 거죠.
음, 음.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목사님 멘트 말 다 잘하시는데.